오늘은 우리 모두가 한 번쯤 경험했을 법한 인연의 자연스러운 마무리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려 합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는 마치 사계절처럼 자연스러운 흐름이 있습니다. 때로는 그 흐름 속에서 관계의 변화를 느끼게 되는데, 그것이 반드시 부정적인 의미만을 가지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이러한 변화는 우리의 삶을 더욱 성숙하게 만드는 자연스러운 과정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인연이 끝나가고 있음을 알려주는 세 가지 신호에 대해 함께 생각해보며, 이를 통해 더 건강하고 진정성 있는 관계를 만들어가는 방법을 찾아보겠습니다. 이는 인간관계의 본질이 진정한 소통과 교감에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때로는 이러한 만남과 소통이 자연스럽게 끝나가는 순간이 찾아옵니다. 그 대표적인 신호가 바로 대화의 불편함이 완전히 사라지는 것입니다. 기쁜 일을 나누고 싶지 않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처음에는 이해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대화가 편안하다는 것이 오히려 관계의 끝을 의미한다니 모순적으로 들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는 매우 중요한 신호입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진정으로 생각하고 그 관계를 소중히 여길 때는 침묵이 찾아오면 왠지 모를 불편함을 느끼게 됩니다. 그 사람에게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는데 하지 못하는 것 같고, 그 사람의 생각이 궁금한데 물어보지 못하는 것 같은 답답함이 찾아옵니다. 이런 불편함은 사실 그 관계를 지속하고 싶은 마음, 더 깊은 관계로 발전시키고 싶은 욕구의 표현입니다. 반면 대화가 끊기고 그 침묵이 전혀 불편하지 않다면 이는 이미 그 사람과의 정서적 연결이 끊어졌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마치 오랫동안 사용하지 않은 전화기처럼 서로의 마음을 이어주던 소통의 선이 이미 단절된 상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태는 대개 갑자기 찾아오지 않습니다. 처음에는 작은 일상의 이야기들을 나누지 않게 되고 점차 중요한 일도 공유하지 않게 되며 결국에는 아무런 대화도 필요 없는 상태에 이르게 됩니다. 특히 과거에는 함께 있을 때 늘 할 이야기가 넘쳐났던 사이였다면 이러한 변화는 더욱 뚜렷한 신호가 됩니다. 예를 들어 친했던 동료와 퇴근 후 우연히 같은 버스를 타게 되었을 때 어색함이나 불편함 없이 각자의 휴대폰만 보며 시간을 보낼 수 있다면 이미 그 관계는 예전의 친밀함을 잃어버린 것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이 반복되면서 우리는 점차 그 사람과의 대화 자체에 무관심해지고 새로운 대화를 시작할 동기도 잃어버리게 됩니다. 하지만 이것이 반드시 부정적인 것만은 아닙니다.
때로는 이러한 변화가 자연스러운 관계의 흐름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모든 관계가 영원할 수는 없으며 각자의 삶의 방향이 달라지면서 자연스럽게 소원해지는 것은 지극히 정상적인 과정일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러한 변화를 인식하고 받아들이는 우리의 태도입니다. 만약 아직 그 관계를 회복하고 싶은 마음이 있다면 대화의 불편함이 사라졌다는 것을 깨달은 순간이 오히려 관계를 되살릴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침묵을 깨고 먼저 대화를 시도하거나 서로의 근황을 물어보며 새로운 소통의 계기를 만들어 볼 수 있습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진정성입니다. 형식적인 대화나 의무적인 연락은 오히려 관계를 더욱 멀어지게 만들 수 있습니다. 진심으로 그 사람의 이야기를 듣고 싶고 나의 이야기를 나누고 싶은 마음이 있을 때만 시도하는 것이 좋습니다. 한편 만약 이미 그 관계에서 더 이상의 의미나 가치를 찾지 못하겠다면 이러한 변화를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고 새로운 관계를 위한 마음의 준비를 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이는 결코 실패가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의 삶에서 어떤 관계가 진정으로 의미 있는지를 깨닫게 해주는 소중한 경험이 될 수 있습니다. 대화의 불편함이 사라졌다는 것은 단순히 관계의 끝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진정으로 원하는 관계가 무엇인지 돌아보게 만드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더 진실된 소통과 깊이 있는 관계를 만들어갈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됩니다. 결국 대화의 불편함이 사라진다는 것은 관계의 변화를 알리는 신호이지만 그 변화를 어떻게 받아들이고 대처하느냐에 따라 새로운 시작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는 우리의 관계가 더욱 성숙해지고 발전할 수 있는 기회이며 진정한 소통의 의미를 되새기게 하는 순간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경험을 통해 더 나은 관계를 만들어가는 방법을 배우게 되고 결과적으로 더 풍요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관계의 자연스러운 흐름이며 우리가 성장해가는 과정의 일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를 두려워하지 말고 오히려 새로운 가능성을 발견하는 기회로 삼아보는 것은 어떨까요? 그렇게 함으로써 우리는 더 진정성 있는 관계를 만들어갈 수 있으며 각자의 삶에서 더 의미 있는 소통을 이어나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동양의 위대한 사상가 공자는 기쁨은 나눌 때 두 배가 되고 슬픔은 나눌 때 반이 된다라고 말했습니다.
이 말은 우리의 감정이 타인과의 공유를 통해 더욱 깊어지고 풍성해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때로는 즐거운 순간이 찾아와도 특정 누군가와 그 기쁨을 나누고 싶지 않은 경우가 있습니다. 승진이나 결혼, 출산 등 인생의 중요한 순간에서조차 그 사람에게 연락하고 싶은 마음이 전혀 들지 않는 것입니다. 이는 매우 중요한 신호입니다. 우리는 기쁜 일이 있을 때 자연스럽게 소중한 사람들과 그 기쁨을 나누고 싶어 합니다. 좋은 소식을 전하고 축하를 받고 싶은 마음은 그만큼 그 사람이 나의 삶에서 의미 있는 존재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한 연구에서는 좋은 일이 있을 때 가장 먼저 연락하고 싶은 사람이 누구인지를 물었을 때 대부분의 사람들이 자신과 가장 친밀한 관계에 있는 사람을 꼽았습니다. 이는 기쁨을 나누는 행위가 단순한 소식 전달이 아닌 관계의 깊이를 보여주는 중요한 지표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누군가와 기쁨을 나누고 싶지 않다는 것은 그 사람이 더 이상 나의 삶에서 중요한 의미를 가지지 않는다는 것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 이는 관계의 자연스러운 변화일 수 있습니다. 모든 관계가 영원할 수는 없으며 시간이 흐르면서 서로의 중요도가 달라지는 것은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변화를 인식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기쁨을 나누고 싶지 않은 마음이 든다면 그것이 일시적인 감정인지 아니면 관계의 본질적인 변화를 의미하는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만약 단순한 오해나 일시적인 거리감 때문이라면 이를 해소하기 위한 노력을 해볼 수 있습니다. 상대방에게 먼저 연락을 하거나 만남을 제안하며 관계를 회복하려는 시도를 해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만약 깊은 생각 끝에 그 관계가 더 이상 의미가 없다고 느낀다면 이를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는 것도 중요합니다. 이는 결코 이기적인 선택이 아닙니다. 오히려 서로를 위한 더 건강한 결정일 수 있습니다. 형식적인 관계를 유지하는 것보다는 진정성 있는 마무리를 하는 것이 서로를 위한 더 나은 선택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기쁨을 나누고 싶지 않은 마음이 든다고 해서 그것이 반드시 부정적인 것은 아닙니다. 이는 오히려 우리가 진정으로 소중히 여기는 관계가 무엇인지 깨닫게 해주는 중요한 깨달음이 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더욱 의미 있는 관계에 집중할 수 있게 되고 결과적으로 더 풍요로운 관계를 만들어갈 수 있게 됩니다. 이러한 과정은 우리의 삶을 더욱 진실되고 가치 있게 만드는 중요한 경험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모든 관계를 영원히 유지할 수는 없지만 각각의 관계가 우리의 삶에 주는 의미와 가치를 소중히 여기며 성장해 나갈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우리는 더욱 성숙한 사람으로 발전할 수 있으며 진정으로 의미 있는 관계를 만들어 나갈 수 있게 됩니다. 결국 기쁨을 나누고 싶지 않은 마음이 드는 것은 관계의 자연스러운 변화를 알리는 신호이며 이는 새로운 시작을 위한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를 두려워하지 말고 오히려 자신의 마음을 더 깊이 들여다보고 진정한 관계의 의미를 찾아가는 계기로 삼아보는 것은 어떨까요? 그렇게 함으로써 우리는 더욱 진실된 관계를 만들어갈 수 있으며 각자의 삶에서 더 의미 있는 순간들을 만들어 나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탈무드에는 타인의 고통에 무감각한 사람은 진정한 삶을 살지 못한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는 공감 능력이 인간관계의 핵심임을 강조하는 말입니다. 그러나 때로는 한때 가깝게 지내던 사람의 고통이나 어려움에 전혀 감정이 움직이지 않는 순간이 찾아옵니다. 이는 매우 중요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보통 우리는 소중한 사람이 힘들다고 할 때 자연스럽게 마음이 아프고 도움을 주고 싶어집니다. 특히 가까운 관계일수록 상대의 고통에 더 민감하게 반응하게 됩니다. 업무적인 관계에서도 동료가 개인적인 어려움을 겪을 때 걱정이 되고 위로의 말을 건네게 되는 것이 자연스러운 반응입니다. 하지만 누군가의 힘든 이야기에 전혀 감정이 움직이지 않고 무감각해진다면 이는 그 관계가 이미 많이 소원해졌다는 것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대개 갑자기 찾아오지 않습니다. 처음에는 상대의 고민에 진심으로 귀 기울이다가 점차 그 사람의 이야기가 반복되거나 변화의 의지가 보이지 않을 때 조금씩 지치기 시작합니다. 그러다 어느 순간 그 사람의 어려움에 완전히 무감각해지는 상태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이는 관계의 자연스러운 변화일 수 있습니다. 모든 관계가 영원할 수는 없으며 서로에 대한 감정과 책임감이 변화하는 것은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러한 변화를 인식하고 받아들이는 우리의 태도입니다. 만약 아직 그 관계를 회복하고 싶은 마음이 있다면 무감각해진 원인이 무엇인지 진지하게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혹시 일상의 스트레스나 피로로 인해 타인의 감정에 둔감해진 것은 아닌지, 아니면 과거의 상처나 실망으로 인해 방어적인 태도를 취하게 된 것은 아닌지 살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성찰을 통해 우리는 더 건강한 관계를 만들어갈 수 있는 기회를 얻을 수 있습니다. 한편 만약 깊은 생각 끝에 그 관계가 더 이상 의미가 없다고 느낀다면 이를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는 것도 중요합니다. 이는 결코 부정적인 선택이 아닙니다. 오히려 서로를 위한 더 건강한 결정일 수 있습니다. 억지로 감정을 만들어내려 하거나 형식적인 위로를 하는 것보다는 진정성 있게 거리를 두는 것이 서로를 위한 더 나은 선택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상대의 고통에 무감각해졌다고 해서 그것이 반드시 우리의 잘못은 아닙니다. 때로는 관계의 균형이 깨지거나 서로의 기대가 다르거나 혹은 단순히 삶의 방향이 달라지면서 자연스럽게 찾아오는 변화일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러한 변화를 인정하고 그것이 우리의 삶에 주는 의미를 이해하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더욱 진정성 있는 관계를 만들어갈 수 있게 됩니다. 상대의 고통에 무감각해진다는 것은 관계의 변화를 알리는 신호이지만 그 변화를 어떻게 받아들이고 대처하느냐에 따라 새로운 시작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는 우리의 감정과 관계가 더욱 성숙해지고 발전할 수 있는 기회이며 진정한 공감의 의미를 되새기게 하는 순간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경험을 통해 더 나은 관계를 만들어가는 방법을 배우게 되고 결과적으로 더 풍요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관계의 자연스러운 흐름이며 우리가 성장해가는 과정의 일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를 두려워하지 말고 오히려 새로운 가능성을 발견하는 기회로 삼아보는 것은 어떨까요? 그렇게 함으로써 우리는 더 진정성 있는 관계를 만들어갈 수 있으며 각자의 삶에서 더 의미 있는 공감과 소통을 이어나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인연이 끝나가는 세 가지 신호에 대해 함께 이야기를 나누어 보았습니다. 이러한 변화들은 우리 삶에서 자연스럽게 찾아오는 것이며 이를 통해 우리는 더욱 성장하고 성숙해질 수 있습니다. 관계의 변화를 두려워하지 마시고 그 속에서 새로운 시작과 가능성을 발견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앞날에 더욱 의미 있고 아름다운 인연들이 가득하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